어떻게 하는 건지는 뭐 대충 알고 있었는데 못 풀었어요.
점점점이고 어떻게 해? 규칙하는 거지.
네.
규칙 찾으려면 어떻게 해? 몇 개 계산해 보라 그랬지 내가. 그죠? 몇 개 계산해 봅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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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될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얘는 얼마가 나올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얘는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사분의 사. 규칙 못 찾았어? 마이너스는 다 붙지?
네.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어? 분모 분자가 얼마씩 차이 나?
일
일씩 차이 나잖아. 그 다음 건 뭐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나오겠지. 그 다음 곱하기 점점점 해서 곱하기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오십분의 일 차이 나니까 사십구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가요?
네.
그 다음 봅시다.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십구까지 일부터 사십구까지 사십구 몇 개의 숫자를 곱하는 거야? 사십구 개의 숫자를 곱하는 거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몇 개? 사십구 개의 숫자를 곱하는 거야.
두 개.
그럼 마이너스라는 부호가 사십구 번 곱해지는 거니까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여기 마이너스 우선 일단 붙겠지. 부호는. 됐어요? 그다음 숫자 계산해 봅시다. 숫자 계산하려고 보니까 어머 세상에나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요, 요, 이게 나오겠지? 앞에 있는 사십구 이거 약분 될까 안 될까?
돼요.
약분 되겠죠. 그럼 뭐만 남아? 오십분의 일만 남겠지.
오십분의
그럼 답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분의 일. 얘가 답이지. 수호야 이해 갔어?
네.
오케이. 이렇게 계산하면 돼.